세계 방공 전략에 큰 충격을 준 소식입니다. 중국이 최근 J-36에서 공식 명칭을 바꾸며 공개 비행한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 J-50. 이 기체는 미국과 동맹국의 항공우세에 본격 도전하는 상징입니다. 중국이 J-50을 공개한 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. 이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항공 지배를 본격화하겠다는 전략적 메시지로 읽힙니다. 이미 J-36과 동시에 공개된 것으로 보아 중국은 스텔스 전투기 라인업을 다양화하며 급속 확장 중입니다. J-50은 람다형 tail wing을 채택하고 있으며 날개 면적은 약 145제곱미터, 전체 길이는 약 22m입니다. Twin 엔진 구조, 추력 벡터 노즐 탑재로 높은 기동성과 신뢰성을 확보했고 최대 이륙 중량은 약 40톤, 서구의 F-22급 중량입니다. 고속 비행도 눈에 띄는데 속도는 마하 2급, 전투 반경은 2200km 이상으로 평가됩니다. 이는 중국이 전략적 방공망 파괴, 원거리 정밀 탐지 타격을 목표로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J-50은 내부 무장창이 특징입니다. Main bay에는 최대 사기 프리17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가능하며 보조창에는 프리15 혹은 EAJ-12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. 87 최대 사거리 약 300km에서 500km로 알려진 장거리 미사일 EAJ-12, 최대 속도 마하 3 사거리 400km급 대함미사일. 이 조합은 공대공 장거리 우세 확보와 전역 정밀 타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도록 설계됐습니다. J-50의 전자전 센서 체계는 공식 공개 데이터는 부족하지만 신형 전투 네트워크와 AI 기반 비행 보조, 전자교란 EW 기능이 통합된 수준으로 보입니다. 중국은 공개적으로 기술을 감춘 채 레이더 scrambling과 적의 방공망 교란 시스템을 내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F-35, F-22 급 전자전 능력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중국은 최근 몇 년 방위 예산을 엄청난 수준으로 증가시켰고 J-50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개발비가 투입된 전략 기체입니다. 또한 내부 생산 역량 확대에 주력하며 핵심 부품 국산화로 외국 기술 의존 탈피의 전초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NGAD 또는 미국의 현 개발형 전투기 F-47 등과는 아직 적어도 몇 년의 기술 격차가 있다고 보는 시각도 분명합니다. J-50의 등장으로 미군과 나토, 일본 자위대, 인도 공군 등 전통적 항공강국은 중국 항공우세력 강화를 심각히 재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는 아태 지역의 전략 균형 변화, 나토의 태평양 전략 대응 강화, 차세대 전투기 경쟁 가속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중국은 이 기체를 중심으로 전략적 역내 투사력 확대에 더해서 중거리 작전 강화를 도모하며 미국이 주도하는 항공우세 체계에 본격 도전하려는 움직임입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J-40은 단순한 신형 전투기를 뛰어넘습니다. 스텔스, 장거리 병기, 우수한 전자전 시스템, AI 제어 및 양산력의 결합은 중국이 항공우세력 주도라는 대전략을 본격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
미국, 일본, 유럽, 인도 서방 국가들은 반드시 대응해야 하는 기로에 섰습니다. 과연 J-50은 제6세대 전투기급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